넣어볼래.
어.
예성이가 넣어주세요. 걔부터 넣을 거예요?
우와.
조심히.
너 살살.
살살.
그렇지.
옳지. 얘야, 예성이는 놔주렴.
세게는 또. 애야, 잘 가렴.
자, 또 넣어봐.
우리 예성이.
오, 뭐야, 왜 이렇게 커?
오. 근데 너무 풍덩하면 안 돼. 여기 가까이 옆에서 이렇게 넣어야 돼.
어, 원래 그래야 돼. 왜냐면 또 튀잖아.
응. 어, 맞아. <gasps> 예성이 잘하네. 응, 옆으로.
살살 놔줘야 돼.
옆으로, 옆으로 넣어. 그렇지.
옳지.
하나 더 낼까요?
불쌍해.
하나 더 낼까요?
네.
네. 넣어주세요.
자.
와, 엄청 커요.
와.
아이고, 얘 머리가 좀 식었네.
아니, 아니야. 죽은 거 넣어, 죽은 거.
죽은가?
머리가 좀 식었어?
얘
네.
들어갑니다.
네.
근데 왜 죽이려고 해, 고모?
걔 우리가 먹어야 되니까.
음.